네, 오늘은 태블릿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레노버에서 출시한 레노버 탭4 8이라는 모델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다시피 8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한 CPU는 APQ8017 1.4GHz CPU를 탑재했고요. 8인치 디스플레이에 1280 800 그리고 IPS 디스플레이, 그리고 램은 2기가, 저장 용량은 16기가고요. 와이파이를 지원하고 유심 카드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OS는 안드로이드 7.1 누가가 탑재되어 있고요. 배터리는 4850mAh를 탑재했습니다. 관련해서 각종 설명서, 한국고객지원센터로 AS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있고요. USB 5V 1A네요. 태블릿인데 조금 저전력을 사용하는 게 좀 의아하긴 합니다. 일단 뒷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알뜰형, 힐속형 태블릿 같은 경우는 뒷면이 유광으로 처리되어서 이렇게 지문이 많이 묻곤 하는데요. 요 레노버 탭4 8의 뒷면은 이렇게 무광 재질로 되어 있고 빛에 살짝 비춰보면 푸른 빛에 이렇게 반짝이는 모양을 띠고 있습니다. 반짝이는 느낌을 주고 있어서 아주 마음에 드네요. 뒷면 같은 경우. 전면은 1280 800 IPS 디스플레이를 탑재가 되어 있고요. 전면은 200만 화소 전면 카메라, 전면에 500만 화소 후면 카메라. 오른쪽에는 볼륨 버튼과 전원키가 있고요. 이제 충전 단자가 있고요. 3.5파이 이어폰 단자. 왼편에 보면 이렇게 레노버 로고가 있는데요. 형태를 보니까 마이크로 유심이 탑재될 것 같네요. 스피커는 위와 아래에 되어 있고요. 이게 돌비 애트모스 기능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더 웅장한 사운드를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세팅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세팅이 완성됐습니다. 한 OS에서 여러 명이 바탕화면 등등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Kid account, 이제 사진이라든지 카메라, 동영상 정도만 접속이 가능하게 시켜놓고 다른 기능, 문서나 이런 것들은 막아줄 수 있는 어린이용 기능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점은 HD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기 때문에 8인치에서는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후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볍게 사용하기에는 좋은 저렴한 태블릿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상 레노버 탭4 8이었습니다.